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일월 십이일 잘 오셨습니다. Welcome to Daily Gospel. 매일 복음에 오신 여러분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자, 놀라운 하루입니다. 또 시작됐습니다. 하루가 또 시작됐고, 자, 오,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십이일인데 저는 아직도 지금 세종에서 녹음하고 있고 좀 방이 바뀌었죠. 내가 저쪽 방에 쓰다가 이제, 음, 내일 캄보디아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모든 가구를 다시 옮기면서 조금 마이크도 지금 셋업이 안 돼 있고 녹음이 잘 들어가야 될 텐데. 어, 오늘은 시편 사십사 편입니다. 오늘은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제가 두 번 읽습니다. 렉시오 디비나입니다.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사십사 편입니다. 오 하나님이여, 우리 조상들이 주께서 그들의 때 곧 옛 시대에 행하신 일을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이교도를 몰아내시고 우리 조상들을 삼으셨으며 주께서 그 백성들을 괴롭게 하시고 그들을 내쫓으셨나이다. 이는 그들이 자기 칼로 그 땅을 얻어 소유한 것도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한 것도 아니며 오직 주께서 그들에게 은총을 베푸셨으므로 주의 오른손과 주의 오른팔이 주의 팔과 그의 얼굴빛이 그리하였음이니라. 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오니 야곱을 건지도록 명령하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우리 원수들을 누르고 우리를 치려고 일어나는 사람들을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이는 내가 나의 활을 신뢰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의 칼도 나를 구원하지 못할 것임이라. 오직 주께서 우리 원수들에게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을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두 번째 읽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우리 조상들이 주께서 그들의 때 곧 옛 시대에 행하신 일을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우리 손으로 이교도를 몰아내시고 우리 조상들을 삼으셨으며 주께서 그 백성들을 괴롭게 하시고 그들을 내쫓으셨나이다. 이는 그들이 자기 칼로 그 땅을 얻어 소유한 것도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한 것도 아니며 오직 주께서 그들에게 은총을 베푸셨으므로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빛이 그리하셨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오니 야곱을 건지도록 명령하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우리 원수들을 누르고 우리를 치려고 일어나는 자들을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이는 내가 나의 활을 신뢰하지 아니하며 나의 칼도 나를 구원하지 못할 것이니 오직 주께서 우리 원수들에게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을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와우. <laughs> 놀랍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사, 어, 다윗의 시가, 시가 아닙니다. <clears throat> 다윗의 시는 아닌데 여기서 계속해서 과거에 있었던 일들 그러면서 나를 구원할 것은 활도 아니고 칼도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과거에 하나님이 했던 것을 기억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이제 이런 어, 찬양인데 아, 이거를 들으면서 야, 그래서 이 기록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음. 이제 캘빈 제가 이제 이 제 주석을 쓰면서 이게 사실 엄청난 볼륨을 썼습니다. 챕터 하나에 거의 뭐 열 몇 장씩 썼는데 그래서 정말로 이거를 그 단어 단어마다 공부하고 싶으면 제 commentary를 사서 하든지 academia 닷 edu 가서 Psalm Part 쓰리 그러면 공짜로, 물론 영어지만 다 뜹니다. 근데 캘빈이 여기서 참 이 기록하는 것의 중요함에 대해서 굉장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전했죠. 제발, 제발 다른 건 못해도 일기를 좀 쓰세요. 일기를. 그래서 아마존이든지 어디 가가지고 그 날짜가 적혀져 있는 일기를 사서 하루에 한 단어를 쓰고 한 sentence를 생각나는 거. 오늘은 기뻤다. 오늘은 슬펐다. 뭐 그래도 어쨌든 매일 뭔가를 하나를 쓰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야, 일 년에 한 번 여러분이 썼던 생각들을 모아서 계속 정리해서 그것이 십 년 되면 아, 내가 십 년 전에 정말 이런 생각을 했구나. 그러니까 자신이 개발되고 자신이 정말 생각, reflective 하는 이런 삶을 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하는데 아멘. <laughs> 여기서 보니까 여기서 계속 그러잖아요. 당신이 했던 일 그러면서 하나님이요 조상들이 주께서 옛, 예, 옛날에 드렸고 옛날에 하나님 당신은 애굽을 박살을 냈지 않았습니까? 뭐 애굽에 대한 거를 계속해서 여기 보면은 엑소더스 출애굽 출애굽 십 장 이 절, 출애굽 십이 장 이십칠 절, 그다음에 어 그 사사기 육 장 십삼 절 계속해서 기디언도 그러고 하나님 당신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박살내는 시대 저것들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저- 저러고 있네 막 이런 간증, 간증 아닌 이상한 간증들. 그것이 우리의 삶, 우리의 간증이 돼야 된다. 저도 뭐 아, 요즘은 너무 간증이 많아서 십오 일마다 제가 간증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것이 모아지면 한 달에 한 번씩 출판이 되고 책으로 그것이 또 모아져서 일 년에 한 번씩 출판되고 사실 십이월 말쯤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그 일 년 간증집을 이렇게 쫙 뭐 거의 뭐 사진 들어가고 너무 재밌죠. 제가 제가 만들면서 너무 재밌는데. 어, 음.
와, 이런 일을 하셨다고 하나님이. 와, 이렇게 만나게 하시고. 네. 그렇잖아요. 근데 뭐 조금 왼쪽 무릎에 무슨 뭐, 뭐 좀 병이 왔다고 하, 짜증 부리고, 와, 그렇다고. 너무 놀라운 건 내가 이 퇴행성 뭐 관절염, 이건 이제 degenerative arthritis죠. 퇴행성 관절염이라는데 그거 이제 판명받은 게 토요일이에요. 근데 토요일 날 전에 금요일 날 우리 신 목사님이 부부가 우리 점심 산다 그래서 점심 먹고 커피숍을 가는데 거기서 어떤 최 목사라는 분을 만났어. 그분이 하, 이십 년 전에 어? 뭐 이게 제가 다 간증한 거지만, 근데 어떻게 그분이 저한테 주신 기계를, 그것도 막 천 불짜리 기계를 자기가 두 개 있는데 하나 꼭 드려야겠다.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러니까 토요일 날 퇴행성 관절염 그 받는 전 금요일 날 만난 사람이 딱 열흘 며칠 만에 그걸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벌써 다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그걸 기록해 놓지 않으면 아예 뭐 언제 만난다 그랬나? 네. 그 어떻게 알아요? 당신이 뭐 아인슈타인도 기억 못해요, 그런 거. 그러니까 아인슈타인보다 똑똑한 게 여러분 노트거든요. 음. 그래서 노트를 하고 기록을 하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결론은 뭐예요? 아, 내가 할 수 있는 활, 내가 쓸 수 있는 칼, 이건 구원할 수 없다. 음. 누가 나를 치려고 일어난 자들을 뭐로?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라. 그래서 동양 사상에서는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래서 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그죠? 우리 인간은 죽어서 뭐야? 이름 석자를 남긴다. 하나님의 이름이 그들을 그냥 짓밟아 버리는, 짓밟아 버리는. 그래서 어, 캘빈도 그것에 대해서 야, 참 하나님의 이름의 그 놀라운 능력에 대해서 쓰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작했고 십이 일째입니다. 아직도 일기장을 안 사신 분이 있으면 오늘 회개하시고 빨리 사시고 하루에 하나씩 그냥 묵상. 오늘 Lectio Divina, 그죠? 할 때 다시 한번 묵상. 그냥 뭐 하, 내가 한 말, 간증 이거 다 빼버리고, 와, 정말 나의 삶에 이렇게 사십사 편의 말씀대로 내 과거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 묵상하는 적어놓은 게 있는가? 음, 묵상하시고 그렇게 하시고, 여러분은 구원할 사람은 여러분 돈도 아니고 관계도 아니고 건강도 아니고 칼도 아니고 활도 아니고, 그죠? 네, bomb도 아니고 탱크도 아니고 썸, atomic bomb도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이 나를 향해 오는 모든 적들을 짓밟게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그렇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내일 뵙겠습니다.